세균성 인후염이 생기면 불편함을 완화하고 회복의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자연 요법을 섭취해보자. 인후염은 매우 흔히 나타나는 문제이므로 증상이 사라질 때까지 조치를 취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목구멍이 건조하고 무언가를 삼키는 것이 어렵다면 인후염에 걸린 것일 수 있다. 지금부터 인후염을 완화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살펴보자. 오늘은 인후염에 대해 알아두어야 할 모든 점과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법 4가지를 소개하고자 한다. 인후염의 원인. 인후염은 바이러스성 또는 세균성 감염으로 나뉜다. 바이러스성 감염: 일반적인 질환 및 감기나 독감에 의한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해 발생하므로 가장 흔한 유형이다. 세균성 감염. 이 감염의 특징은 통증과 감염이다. 연쇄 구균 감염으로 인해 발생하는 패혈증 인두염에 여기에 속한다. 인후염의 증상. 바이러스성 인후염이 생기면 다음과 같은 증상을 경험할 수 있다. 열부은 편도선 두통. 세균성 감염의 증상은 다음과 같다. 기침, 감기, 코 막힘, 인후통. 불편함을 완화하기 위한 팁. 수분 보충을 하고 휴식을 취하고 특정 습관을 피하는 것은 인후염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불편함을 완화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권장사항을 따라야 한다. 평소보다 물을 더 많이 마신다. 항상 수분을 보충해야 한다. 미지근한 물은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 인후가 건조하면 상황이 악화된다. 자는 동안 인후가 건조해지는 경향이 있어 아침이 되면 통증이 더 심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인후에 수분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침 생성을 촉진하는 딱딱한 사탕을 먹어보자. 흡연을 하지 않는다. 인후염이 있을 때는 흡연을 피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낫기까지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 담배 연기는 불편함과 통증을 악화시킨다. 그리고 어쨌든 담배는 건강에 해로운 제품이다. 자러 가기 최소 2시간 전에 저녁 식사를 한다. 이렇게 하면 위액이 식도로 올라가지 않아 화끈거리는 감각이나 인후통이 발생하지 않는다. 자러 가기 2시간 전에 저녁 식사를 하면 섭취한 음식물이 모두 소화가 되어 불편함이 악화될 위험이 낮아진다.
휴식을 취한다. 그다지 중요하지 않게 간주되는 상황에서도 휴식은 언제나 유익하다. 휴식을 취하면 정신이 맑아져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도 있다. 이렇게 하면 인후와 전반적인 신체를 보다 더 잘 관리할 수 있게 된다. 휴식은 매우 중요하다. 인후염 치료법. 항생제에 의존하기 전에 이러한 약물은 바이러스가 아닌 세균만 퇴치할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따라서 바이러스성 인후염에는 항생제를 복용하면 안 된다. 세균성 인후염의 경우에는 의사가 항생제를 처방할 수도 있다. 가장 흔한 유형은 패혈증 인두염이며 다음과 같은 증상이 동반될 수 있다. 고열, 갑작스러운 인후통, 재채기, 감기, 기침. 인후염을 완화하는 자연요법 4가지. 인후염 퇴치에 도움이 되는 일부 자연요법이 있다. 지금부터 그중 4가지를 살펴보자. 1. 인후염을 완화하는 마늘차. 인후염이 생긴 경우 마늘은 이러한 질환을 효과적으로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되는 천연 항생제이다. 재료 마늘 3에서 4쪽물 2컵 500ml. 방법. 마늘은 으깨고 물은 끓을 때까지 데운다. 마늘을 넣고 5분간 더 끓인다. 완성된 차를 우려낸 뒤 물만 걸러내고 마신다. 2. 인후염을 완화하는 에키네이셔. 차. 에키네이셔는 면역계를 자극하는 자연적인 특성을 지닌 식물이다. 인플루엔자 또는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을 퇴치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다. 에키네이셔 차는 몸이 좋지 않을 때 신체 방어력을 활성화하여 박테리아 및 세균과 맞서 싸울 수 있다. 자기 전공복의 상태에서 에키네이셔 infusion을 섭취해야 한다. 재료물 2컵 500ml 에키네이셔, 꽃 2작은술 10g. 단맛을 내기 위한 꿀 방법. 냄비에 물과 꽃을 넣는다. 중불에서 7분간 끓인 뒤 불을 끈다. 마지막으로 7분간 더 우려낸 뒤 차를 걸러내고 컵에 담아낸다. 3. 인후염을 완화하는 생강차. 생강은 여러 질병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되는 뿌리 식물이다. 감염의 경우에는 바이러스와 세균을 퇴치하는 훌륭한 항생제이다. 가장 좋은 결과를 위해 신선한 생강 뿌리를 사용할 것을 권장한다.
재료물 1컵 250ml 간 생강뿌리 1작은술 15g. 방법: 물을 끓인 뒤 생강을 넣는다. 5분간 기다린 다음 불을 끈다. 살짝 식힌 뒤 마신다. 4. 인후염을 완화하는 양파 차. 양파는 인후염을 퇴치하는 데 훌륭한 지원군이다. 비타민C, 케르세틴, 이소티오시아네이트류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성분은 기도를 확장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와 항염증제로 작용한다. 재료물 2컵 500ml 양파 1개. 방법: 양파를 씻은 뒤 길쭉한 모양으로 잘게 썬다. 냄비에 물과 양파를 넣고 끓인다. 불을 끄고 7분간 우려낸 뒤 섭취한다. 이 글에서 소개한 요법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인후염을 퇴치하는 데 적절한 약물을 처방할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을 할 것을 권장한다.